채널을 시작한다. 프리에그 go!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우와! Oh yeah! 캐치! 있죠? 나의 쿨 코디!
마리아랑은 먼 친척이야. 마리아는 귀여운 파고 나는 감동눈파.
그룹 멤버들이야.
행복한 라이브 나에게 맡겨줘.
우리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미스테리어스 프리 채널 on air! My 채널 시작하겠다.
꿈 같은 나날 두근두근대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두근두근대 꿈을 향해서 오픈 마이크 쳐. 두근거림이 피어오를 때 바로 그 순간 달콤한 거야. 처음 보는 그 모든 것이
프리에그 캐치 도전! 요!
강렬한 색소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모두 신나게 가자.
어쩌면 좋지 넌
예!
넘쳐나는 상상들 서로 서로 형형색색의 행복들 하나가 되면 일어나는 기적이 있을까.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Nice catch! 너무 귀여워! 유이블리 매지컬 클럽 랜드! 이렇게 계속하자!
지켜봐줘 미래 유이 알겠습니다. 하얗게 맑은 오늘 하루가 두근두근 예쁜 세계 물들어 이제부터 어떻게 될까 꿈꾸던 그날이 너무 기대돼. 우리 함께 만들어가
프리에그 캐치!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Let's go! 시작된 우리 운명 소녀들의 만남!
꿈 같은 나날 두근두근대 꿈을 향해서 오픈 마이크 쳐.
알겠습니다. 프리 채널 대성공!
반짝이는 라이브였어. 슈!
뿅뿅 프리에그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우와! 룰렛 스타트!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 결정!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결정! 빙그르르 빙그르르 룰렛 go! 예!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빙글 빙그르르 빙그르르 결정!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해라. Free 채널 rare! Free 채널 rare! Free 채널 rare! Free 채널 rare! Free 채널 프리 채널 rare! Free 채널 rare! 한 번 더! Miracle free 룰렛을 오픈! Free egg 룰렛 종료!
너의 프로필이야. 대단해. 팔로워가 이렇게 많이? 모두가 너의 채널을 기대하고 있어.
나는 지우야. 프리즘 스톤에서 전속 카메라맨을 하고 있지. Best shot station start! 촬영 종료! Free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하고 빨간 버튼으로 결정!
우와, 동추 꾸미는 거 처음이다 츄. 츄츄, 창피하다 츄.
Free 티켓 프린트! 예쁜 free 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Free 티켓 완성!
Free 티켓을 프린트했도다. Free 티켓이 나오는 곳을 확인하거라.
Free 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